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김용석 목사입니다. 요즘에 날씨가 <laughs> 너무너무 덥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더우면 많은 사람들이 피서를 하죠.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십니다. 그 중에 공포영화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서운 것들을 보면서 더위를 피한다고 방송국에서도 납량 특집이라고 그래갖고 예전에는 그런 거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해 볼 내용을 준비한 것이 기독교인들은 귀신 영화 보면 안 되는 건가요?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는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은 그런 것들을 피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권하고 싶습니다. 사람마다 공포영화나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런 거 보면은 잠을 못 잔다. 무서움 때문에. 또 어린이들도 많이 그러죠. 그렇게 되기도 하는데 어떤 분들은 또 나는 그런 거 봐도 뭐 전혀 뒤에 남는 것도 없고 꿈도 안 꾸고 뭐 그러니까, 그리고 나는 그런 거 보는 게 되게 재밌어서 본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공포물이 우리들에게 영향을 끼치느냐 안 끼치느냐가 비단 그것을 보고 나서 그날 밤에 화장실을 가느냐 못 가느냐 이걸로 결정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어린아이같이 심약한 육체적으로나 또 정서적으로 연약한 상태에 있을 때 이 공포물은 트라우마로 남기도 하죠. 일평생 그의 삶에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트라우마 말고요. 우리에게는 몸 말고 몸보다 더 중요한 영혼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영혼은 분명히 그러한 것들을 보고 데미지를 받습니다. 영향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공포물 봐도 뭐 자는데 이상 없고 뭐 생각 없어요 라고 생각하지만 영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한 분들도 공포물들을 삼가하시는 것이 좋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공포물이라고 하는 것의 범주는 잔인한 것도 포함이 됩니다. 또 악령이 등장하는 것, 또 주술적인 내용이 있는 것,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특히 공포 영화에서 보면은 미지의 존재, 영적인 것들이 나오죠. 뭐 귀신이 됐든 악령이 됐든 뭐 이러한 기괴한 존재가 대단한 힘을 가지고 사람들을 조종하고 또 마음대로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잔인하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사람을 움직이게 하고 또 사람에게 영적으로 영향을 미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두려운 존재로 사람들이 각인을 하게 되거든요. 사실 귀신은 사탄 마귀가 부리는 졸개일 뿐이고 그 귀신에게 준 영향력이 있지만 하나님의 능력과는 비할 수가 없죠. 그런데 공포영화 같은 걸 보면서 하나님보다 귀신을 더 두려워하는 그런 일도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더 권장하지 않는 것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첨언을 하자면, 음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마약 이런 것들에 취해서 음악을 만들거나 연주하시는 분들이 과거서부터 있어 왔어요. 그리고 그러한 것들에 사로잡히지 않으면은 음악을 못하는 거예요. 마약에 중독이 되어서 그것으로 인해서 젊은 나이에 목숨을 잃어버리는 사람들도 있고, 공포영화 같은 것들을 만드는 영화 감독님이나 시나리오 작가 같은 경우에도 어떤 분들은 자신이 경험한 것을 뭐 썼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나중에 보면 그분들도 영적으로 안 좋은 상태에 빠지거나 또 혹은 뭐 신내림을 받았다고 하시는 분들도 나오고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분들이 귀신의 힘을 극대화시키는 것으로 포장해서 음악을 만들고 영화를 만들고 해서 우리에게 보여준다면 그게 어떤 의도가 있겠느냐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영향력으로 인해서 우리의 영혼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은 영향을 받으니까 그런 것들을 보시지 말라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전에도 뉴에이지 음악도 다뤘습니다만은요. 그 음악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음악을 만든 사람들의 마음이 거기에 녹아 있는 것이기 때문에 뉴에이지 음악을 구별하고 듣지 말라는 것처럼 영적인 힘을 과장시켜서 보여주거나 또 잔인하게 묘사하거나 귀신이 좋아하는 것들을 미화시켜서 묘사하는 것들은 신자들은 접촉하지 않는 것이 좋고, 신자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모든 인간은 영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에 접촉하면 결국 좋은 결과를 볼 수 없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목사님, 저는 뭐 그렇게까지 심오하게 생각은 안 하고요. 그런 것들을 보면 마음이 짜릿짜릿하고 그냥 즐거워서 보는 건데 꼭 보지 말아야 하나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죠. 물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영적으로 뭐 심각하게 생각하거나 트라우마가 남거나 그러지 않는다 하여도 우리가 말씀의 가르침이나 또 목회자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린 대로 권면을 듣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을 조금 멀리 하겠다는 결정을 여러분들이 내린다면 아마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바치는 것보다 하나님은 더 기뻐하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처럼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고 하신 권면의 말씀을 따라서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절제한다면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과 삶을 기쁘게 받으시고 여러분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 주간도 공포물이든 공포스러운 상황이든 그러한 것 없이 평안하고 은혜로운 한 주간을 보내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범죄 관련된 다큐멘터리나 사실을 열거해 놓은 기록물 같은 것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거라고 봐야 되나요?
아, 그런데 그건 좀 다르게 봐야 되죠. 공포물이라는 건 미지의 존재에 대해서 다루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그 힘에 굴복해서 사람이 죽는다든지 아니면 그걸 두려워서 도망다닌다든지 이러한 것들을 보는 것을 의미하죠. 그런 것들은 분명히 안 좋은 영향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귀신 나오는 거?
그렇죠. 귀신 나오는 거죠.
그러면 사람이 살인자로 나오는 건 괜찮아요?
사람이 잔인한 행동을 할 때는 사실 제정신으로 안 했어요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한 것처럼 사람이 어떤 그런 잔인한 일에 몰입이 돼 있을 때는 악한 영들이 역사하는 대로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영화나 드라마로 만들어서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것도 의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화가 말하는 게 뭐예요? 평범한 사람도 어떤 상황이 되면은 그렇게 잔인하게 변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악령이 우리 인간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공포 영화 이렇게 보면은 귀신에 뭐 사로잡혔던 사람이라 이런 사람들이 보통 지는 걸로 끝나잖아요. 보통 지는 걸로 끝나지만 그걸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와, 귀신의 힘이 저렇게 세구나. 저 사람은 죽을 고생해서 이겼지만 어쨌든 귀신은 진짜 무서운 존재구나. 이런 식으로 막연한 두려움을 갖게 되니까 사실은 안 보는 게 좋죠. 그리고 보면 돈 들잖아요. 시간 들어가고. 굳이 그걸 돈과 시간을 들여서 볼 필요가 있겠나 하는 게 저의 생각이지만, <laughs> 심약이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이 육체적으로 약하거나 뭐 정서적으로 약하거나 뭐 그래서 귀신 영화를 갑자기 평소처럼 보다가 갑자기 막 사람이 이상하게 데미지를 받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꼭 그 사람이 병들었거나 뭐 약해졌거나 일 때만이 아니야. 그러니까 영혼의 문제이기 때문에 갑자기 영적으로 어느 순간에 갑자기 귀신의 그 영향 아래서 내 마음이 확 눌릴 때가 와요. 있어요. 그럴 때가 있어서 접촉을 안 하는 게 제일 좋죠.